박수 박수 박수. 그냥 가면 어쩌나, 그냥 가면 어쩌나, 나를 두고 그냥 가면 어쩌나. 미운 정 고운 정 가슴에 남기고 그냥 가면 나는 어쩌나. 당신 믿고 살아온 내가 바보야. 이제 와서 누구를 원망해. 아, 얄밉게 떠난 사람 돌아서면 나는 어쩌나, 외로우면 나는 어쩌나. 에라이 못생긴 남자야. 그냥 가면 어쩌나, 그냥 가면 어쩌나, 말도 없이 그냥 가면 어쩌나. 미운 정 고운 정 가슴에 남기고 그냥 가면 나는 어쩌나. 당신 믿고 살아온 내가 바보야. 이제 와서 누구를 원망해. 아, 얄밉게 떠난 사람 돌아서면 나는 어쩌나, 외로우면 나는 어쩌나. 에라이 못생긴 남자야. 아, 얄밉게 떠난 사람 돌아서면 나는 어쩌나, 외로우면 나는 어쩌나. 에라이 못생긴 남자야. 에라이 못생긴 남자야. 어때요, 여러분? 히트곡 되겠죠? 그럼 내년에 우리 주문, 주문 마을 축제에 또 노래자랑 한다면 이 곡 들고 나오실 분이 있으려나 모르겠어요. 에? 아버님이 내년에 도전하신다고요? 헉! 그럼 제가 아버님 내년에 진짜 약속하시는 거예요? 약속? 그럼 제가 진짜 구경하러 옵니다. <laughs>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가수 히트곡은 또 저만 잘해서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또 사랑을 많이 받아야 또 이렇게 히트곡이 되는 것 같습니다. 강혜연과 함께한 시간 어떠셨어요? 즐거우셨어요? 네! 다시 한번 즐거우셨나요? 네! 좋아요. 아, 어제까지 비가 엄청 너무 많이 오다가 오늘도 좀 비가 오면 어떡하나 걱정했는데 다행히 지금 별로 춥지도 않고 선선하니 덥지도 않고 딱 공연 즐기기 너무나도 좋은 날씨여서 아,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번 곡 마지막 곡으로 제가 띄워드릴 건데 안 아쉬우세요? 아쉬워요! 이번 곡 마지막 곡이에요. 안 아쉬우세요? 아쉬워요! 아쉽죠? 여기 거리가 멀어서 크게 크게 말씀해 주셔야 들려요. 아쉽죠? 그럼 이번 곡 끝나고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해주시면 제가 노래를 할 수 있을까요? 더 크게 뭐라고요? 맞아요. 어우, 여기 어린 친구들이 앵콜 더 크게 잘 외치는 것 같아요. 벌써 목을 풀고 있어요. 친구를 응원하기 위해서. 어, 너무너무 귀엽다. 그러면 이번 곡 끝나고 여러분들께서 지금 볼륨만큼 보다 조금 더 크게 앵콜 외쳐주시면 뒤에 아주 신나는 무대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만 믿고 그럼 마지막 곡, 이번 곡 다 아시는 곡으로 준비해왔습니다. 십팔 세 순이 들려드릴게요.